저희 딸 줄 거예요. 아, 또 요것도 못 참죠. 안녕하세요. 시골주부 송머덜입니다. 네, 여러분, 요거는 햇양파인데, 아, 요즘 햇양파가 아주 많이 나오죠. 요 양파로 뭐 이렇게 쉬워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세상 간단한 양파장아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 요즘은 이 햇양파가 아주 네, 달달하면서 그러면서 아주 아삭거려서 너무 맛있는데, 네, 이 장아찌를 담글 때는 네, 이게 왜 끼울쭉한 게 있잖아요. 그 길쭉한 거보다 아, 요렇게 동글동글 하면서 그 다음에 여기가 살짝 납작한 게 있어요. 이 꼭지 부분이 이렇게, 네, 그게 더 달고 맛있답니다. 아, 그리고 이게 큰 거보다 작은 게 단단하면서 네, 아삭거리는 식감이 좋답니다. 또 하나, 네, 이 양파가 이른 봄에 처음에 출하돼서 여기 껍질이 하얀 게 있잖아요. 요 돼 있는 데가 여기가 도톰해요. 마르지 않아 갖고, 아, 대가 네, 마르지 않았다는 거는 이 속 안에 여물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늦게 나온 양파는 여기 껍질이 네, 빨가면서 두껍게 앉잖아요. 네, 그런 거보다는 네, 지금 한참 나오는 요 시기에 양파가 맛있어요. 네, 저는 이렇게 껍질이 얇은 것들로 이제 장아찌를 담글 건데, 아, 사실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큰 놈도 섞여 있어요. 네, 그렇지만 뭐 할 수 없죠. 여기 섞여 있으니까. 네, 양파를 또 다듬을 건데, 요 뿌리를 잘라주고, 그 다음에 네, 이렇게 꼭지를 잘라주면 돼요. 여기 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잘라서 껍질을, 네, 껍질을 벗기면 돼요. 예, 잘 벗겨지죠? 이 양파 손질하는 거 쉬운데 사실 너무 매워서 제가 이렇게 바깥에서 네, 오늘은 다듬고 그 다음에 장아찌도 여기서 담글 거예요. 네, 네, 오늘 장아찌는 너무 쉬워서 진짜 누구나 담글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다듬어서 깨끗하게 씻어 왔어요. 어, 네, 요 밑에는 이렇게 타월을 깔아서 네, 물기를 좀 빼주고요. 자, 요거를 네, 이 양파는 장아찌를 담글 때 네, 통으로 담글수록 요게 더 오래 간답니다. 아, 근데 네, 이거를 잘라주면은 예, 이거 하루만 숙성시켜서 바로 먹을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반으로 잘랐으면 이, 이 뿌리 있는 쪽을 이렇게 깊게 잘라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또 이게 또 뭉쳐 있기 때문에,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자르고, 자, 요거는 이게 큰 게 싫다 그러면 네 쪽 내면 되고, 네, 이렇게 일일이 떼어 주시면, 네, 이게 양념이 속으로 빨리, 네, 배어 들어가서, 네, 빨리 먹을 수 있겠죠. 네, 저는 이렇게 두고 먹어도 아주 쫄깃하고 맛있는 이 양파 장아찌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 국물은 어, 양파가 작은 거 열 개 정도 됩니다. 그러면서 이 안에는 특별하게, 네, 끓이지 않아도 되는 소스를, 아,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계시죠, 요즘. 네, 특별한 거를 저도 요번에 넣습니다. 네, 간장 국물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제일 먼저 간장을 넣을게요. 자, 저는 이제 이렇게 이 컵으로 사용을 할 건데요. 이 간장은 네 컵이에요. 네, 그 다음에는 식초입니다. 식초를 두 컵을 넣어줄게요. 자, 식초, 아, 식초도 저는 양조 식초를 사용을 해요. 아니면은 현미 식초 이런 게 좋다고 합니다. 설탕을 반 컵만 넣어줄게요. 단 거 싫으신 분들은 좀 줄여주셔도 돼요. 자, 왜냐하면 또 여기에 매실청이 두 컵을 넣어줄 거예요. 이런 것들을 넣어주면은 여기다가 물을 넣어줘야 되는데 물은 끓여야 되니까 이렇게 요런 소스로 넣어주는 거예요. 맛술은 반 컵이에요. 네, 이거를 넣으면은 맛이 부드러워지면서, 네, 풍미까지 높여주니까 많이 사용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요거 넣어줄게요. 특별한 게 하나 들어갑니다. <laughs> 요거는, 이거는 사다 보니까 제로 사이다인데, 네, 이거는 그냥 사이다 쓰시면 돼요. 한 컵.
네, 이렇게 간장물을 희석까지 다 이제 식혀주고 이제는 다 끝났어요. 이 재료가. 자, 그러면은 이거를 녹여줘야 되겠죠. 요 햇양파, 네, 바로 나온 햇양파 말고, 네, 그 꼭지가 아물 때 있잖아요. 그때 햇양파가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놓치면 후회하세요. 지금 저는 이거를 다 만들어 줬습니다. 어, 이렇게만 하면 돼요. 네, 이 소스는 지금 먹어봤는데, 네, 간간한 게 아주 맛있습니다. 자, 양파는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면은, 어, 양념에 이게 재워지거든요. 어, 그러면은 네, 이게 들어갑니다. 양파장아찌는 이제 다 됐습니다. 바로 냉장고에 넣어서 하루만 숙성시켜 주세요. 그리고 바로 드세요. 네, 아주 맛있습니다. 네, 이 양파장아찌는 고기 먹을 때, 아, 이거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 예, 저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여러분도 빨리 시작하세요.